서울에 거주 중인 77년생, 음악과 낭만 즐기는 재력 있는 공기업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학력과 직업이 비슷하고 음악을 즐기는 여성을 찾고 있습니다. 도시의 생활은 편리하지만 삭막하고 여유가 없죠. 그래서 재력이 좀 있는 분들은 시골에 세컨하우스를 짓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기도 하시는데요. 이런 낭만적인 삶을 즐기는 유능한 남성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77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스카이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현재 공기업에 근무 중이고요. 연봉은 1억 5천 이상, 자산은 30억대고요. 이남 이녀 중 셋째, 키는 168cm, 종교는 불교입니다. 서울의 명문대를 졸업하고 공기업에서 경영 분석 컨설팅을 하시는 애널리스트 남성입니다. 사남매가 우애 있게 지내고 있고 다들 사회적으로 성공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돌아가시고 아버님은 시골에 계신데 아직 건강하시고요. 근처에 사시는 형님이 잘 챙겨주셔서 걱정이 없다고 하십니다. 성격이 수더분하고 낙천적인 분입니다. 젠틀하고 매너 있고 목소리도 저음에 매력 있는 분인데요. 얼마 전 전원주택을 별장으로 지어서 주말에 내려가 힐링을 하신다고 합니다. 퇴직 후에 시골에서 살고 싶은 꿈도 있는 분인데요. 배우자가 되실 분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또 음악을 좋아하고 색소폰 연주를 즐기시는 분이라서요. 여성분도 악기 하나 정도는 다룰 줄 알고 음악을 함께 즐길 수 있길 바란다고 합니다. 본인이 키가 작은 편이어서요. 여성분 키는 상관없다라고 하시고요. 집안이 불교라서 기독교는 안 맞는다고 합니다. 또 지역은 어디든 괜찮다고 하니까요. 장거리 연애도 재미있다고 하시네요. 학력, 직업은 어느 정도 맞는 분, 음악을 좋아하고 즐기는 분을 찾고 계십니다. 음악과 전원생활, 이런 낭만을 즐기는 남성인데요. 이런 생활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은 김선애 매니저와 상담하시면 됩니다. 세상은 넓고 사람은 많은데 인생의 짝, 그 한 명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Couple.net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원하는 분을 찾아보세요.